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나 삶의 자리에선 하나님을 부인하는 위선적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과연 오늘날 얼마나 될까요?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라고 디도서 1장 16절에서 지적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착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입술의 고백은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함이 없는 자는 곧 행위로는 부정하는 삶이고 곧 위선적 삶입니다. 하나님을 시인하지 않는 또는 하나님을 아직 영접하지 않은 이들이라면 그럴 수 있다기보다는 단순히 착한 삶이라고 단정짓지 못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시인하고 믿음으로 고백한 사람은 반드시 어떤 경우에도 행함이 드러나야 하겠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르다면 진실은 과연 어디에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행동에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믿음을 가장 확실하게 드러내는 것은 말이 아니라 삶의 행동입니다. 따라서 온전한 믿음은 반드시 그에 걸맞은 행위를 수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믿음의 고백과 삶이 일치하는 삶으로, 즉 삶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은 무엇을 말하며 의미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 사람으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헬라어로 칼로스라고 하는 이 착한이라는 말은 매력있고 아름다우며 사람의 마음을 끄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의 착한 행위는 어떤 매력에 있어 사람들의 마음을 끄는 것일까요? 곧 착한 행실, 착한 행실이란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을 만한 행동을 뜻하겠지요. 사람들이 성도의 매력적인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여기서 빛나게 하라는 단어는 헬라어 코스모신으로 화장하다, 단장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라는 말은 하나님의 복음으로 우리를 단장시켜서 아름답게 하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매력적으로 만들라는 것이겠지요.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매력 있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착하고 선한 행실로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세상 사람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매력적인 삶을 통해 가능합니다. 착한 행실로 사람들의 마음을 끌면 결과적으로 그 행실로 하나님을 증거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으로 매력을 느끼게 하는 것은 복음적 삶이자 복음 증거의 삶입니다. 도대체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라고 생각하면서 아직 하나님을 믿지는 않지만 당신의 삶을 보니 나도 꼭 교회에 한번 나가 볼 생각이 있습니다 라고 훗날 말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삶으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람들로 하여금 기쁨을 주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